한 사람으로서 정말 죄송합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어떻게든지 메리 크리스마스를 하려고 대통령을 천일 동안 서청대에 계시게 하는 것은 인륜에 어긋난다, 천륜에 어긋난다, 인륜에 어긋난다, 그렇게 간곡하게 얘기했고 그렇게 알아듣도록 얘기했고 자기들도 꼭 그렇게 될 것처럼 우리한테 약속도 했고 그렇게 될 거라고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놈들이 결국은 대통령을 배반하고 우리 공화당을 배반했습니다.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배반했어요. 또 이제 뭐 총리가 되고 이제 무슨 국, 저 법무장관이 되고 그러면 그건 뭐 조치를 하겠다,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까 우리 조원진 대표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우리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애국 국민들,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탄핵 무효를 외치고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이 합쳐서 대통령님을 구출해내는 수밖에 없다. 우리 힘으로 구출해내는 수밖에 없다. 우리가 아무리 귀가 터져라 얘기해도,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얘기해도 우리 말을 건성건성 듣고 건성건성, 건성건성 대처하는 문재인 정권에게 우리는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보내야 할 것입니다. 보냅니다. 이제 대통령 감금, 불법 감금 천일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애국 국민들, 우리 공화당은 참지 않을 것이다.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는데 더 앞장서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우리는 투쟁할 것이다. 그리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국은 이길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듣고 계시죠? 듣고 계세요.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대통령님, 저희가 대통령님을 최대한 빨리 구출해내도록 온 정성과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맹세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가열찬 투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달성되는 순간까지 우리의 모든 정치활동, 우리의 모든 사회활동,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꺼내지는 그 순간까지 대통령님이 서청대를 우리와 함께 만세 삼창과 태극기 애국과 함께 이곳을 우리와 함께 떠나는 순간까지 우리는 그곳에 우리의 모든 힘과 정성과 투쟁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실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이기실 것입니다. 강건하게 이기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굴종하지 말라고, 비굴하지 말라고, 당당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존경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무릎 꿇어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보았으나 아직은 때가 아니었던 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걸어 나오셔야 되는데, 오늘은 우리와 함께 서청대를 당당히 걸어 나오셔야 되는데, 저는 오늘 아침까지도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걸어 나오셔야 되는데 힘을 내십시다. 더 힘을 내십시다. 지난 삼 년 동안 여러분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그러나 여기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힘을 내십시다. 그리고 위대한 혁명군 여러분, 우리는 승리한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역사는 우리 편이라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지켰다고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를 지킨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힘을 더해주고 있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에 힘을 냅시다. 그리고 대통령님을 구출해냅시다. 그 구출해내는 순간까지 우리는 모든 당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바쳐 대통령을 구출해내는데 최선을 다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그리고 역사 앞에 당당하게 보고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박근혜 대통령 옥중투쟁 구백구십구 일을 맞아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기원하는 제백육십이 차 태극기 집회 이 부 서청대에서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무리는 애국가와 함께 짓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대형 태극기 단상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큰 소리로 대통령님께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다 들릴 정도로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전창합니다. 애국가 제창!